예, <clears throat> 방금 소개받은 최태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우리 나영수 목사님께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이름이 국회의원 부울경 검증단입니다. 작년 11월 말에 결성이 됐고요. 나영수 목사님께서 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그동안 저희가 해왔던 일은 우파 진영의 기본적인 어떤 학습이 부족하다고 보고 우리나라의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대처 수상 레이건 대통령, 이 네 분을 우파의 리더십의 모델로 저희들은 삼아가지고 그분들을 계속 공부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봉투를 다 하나씩 나누어 드리는데요. 혹시 봉투를 안 가지고 계신 분은 이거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간단하게 저희 모임의 취지를 설명을 한 게 있습니다. 안에 그 내용을 뭐를 하니 간단한 거니까 제가 한번 저희 읽어보겠습니다. 국회의원 부울경 검증단 소개. 국회의원 부울경 검증단은 문재인 정권의 실정에 실망하고 분노하는 평범한 시민들이 모여 자유우파 진영의 승리를 목표로 하여 지난 2018년 11월 말에 결성한 시민단체입니다. 단장은 나영수 목사님입니다. 검증단의 과제는 운영규약에 명시되어 있는데 이는 2020년 총선에서 우파 진영의 승리를 가져오는 것이 당면 과제이며 2022년 대선에서 정권 재창출을 하는 것이 차기 과제이고 개인의 자유와 기업의 창의가 충만한 살기 좋은 사회를 건설하는 데 기여하는 것이 장기 과제입니다. 검증단은 내년 총선에서 우파 후보 단일화와 부정선거 방지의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된다면 부울경 전 지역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정치권에게만 맡겨놔서는 우파 후보 단일화가 이루어지기는 극히 어렵다고 전망합니다. 강력한 시민 세력이 등장하여 그것을 이루어야 하는데 저희 검증단이 그 역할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검증단이 강력한 힘을 갖추어 우파 후보 단일화를 추진하려면 우선 월 회비를 내는 진성단원의 숫자가 많아져야 합니다. 진성단원이 내야 하는 월 회비는 처음에는 10,000원이었으나 참여를 늘리기 위하여 지금은 1,000원 이상으로 변경하였습니다. 2019년 8월 21일 현재 진성단원의 숫자는 321명입니다. 8월 말까지 1,000명 모집을 목표로 하고 있고 올해 말까지는 2만 명 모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난 8월 중순쯤 인쇄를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요. 지금 현재는 진성단의 숫자는 420명입니다. 그리고 이달 말까지는 1,000명을 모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새로 가입한 진성단원마다 자신의 주변에 문재인 정권에 반대하는 분이 평균 10명 이상은 있을 것이므로 그분들 모두 가입시키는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검증단 취지에 공감하는 모든 분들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운동을 통하여 아래로부터의 선거혁명을 이루어 나갑시다. 이게 저희의 취지를 간단하게 적은 겁니다. 뒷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뒷면에 보시면은 CMS 출금 이체 신청서 양식이 있습니다. 그 위에서 네 번째 보면은 계좌번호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 운동에 공감하시는 분은 이 계좌번호에 자동이체를 본인이 직접 신청하셔도 되고요. 이 양식에 적으셔가지고 제출해 주셔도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저희 가운데 보면은 저희 국회의원 검증단 지부장님들이 지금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임이 끝날 때에 이 기록을 하셔가지고 그쪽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바로 적으시기 좀 아직은 생각 더 해봐야 되겠다 이런 분은 집에 가셔가지고 적으시면 왼쪽 밑에 팩스 번호가 있습니다. 그 팩스에 기록을 팩스로 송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각 봉투에는 지금 각 5장씩 넣었는데요. 필요하시면 추가로 복사를 하셔가지고 주변에 좀 많이 이 운동을 확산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